저도 심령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목요 새벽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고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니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손을 참 항복하며 손을 높이 들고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 앞에 회개하며 바른 길을 걷지 못한 우리를 반성하며 주님 앞에 나와서 말씀으로 정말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는 자로서 참되고 올바른 길을 걸을 수 있는 자로 반드시 세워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확고히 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은혜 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귀한 성도들의 소원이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280장 하겠습니다. 천부여 의지옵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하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오늘 돌발 퀴즈는 다니엘서 1장 17절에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하나님이 네 소년에게 주신 것은, 네 소년에게 공통적으로 주신 것은 세 가지죠. 가로를 주시고 모든 가로를 깨닫게 하시고 무엇을 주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이 가로 속에 들어가는 단어를 문자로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니엘에게 특별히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다니엘은 또 모든 무엇과 무엇을 깨달아 알더라 그랬죠? 이 답을 아시는 분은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34편 12절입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이면 누구나 행복한 삶이 계속되어서 장수를 누리는 것을 기대하고 있다. 이것이 인지상정의 것이다 라고 지적을 하면서 궁극적으로 올바른 삶이 되지 못한다면 그 소망은 뜻없다 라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 말씀입니다. 생명을 사모하는 이런 표현, 인생을 즐겁게 지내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은 누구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죠. 사모하다는 말이 뭐냐면 하페츠인데요. 기뻐하다, 즐거워하다 그런 뜻입니다. 자신의 삶에 즐거움이 가득하기를 바라지 않는 자가 어디 있느냐, 그런 뜻이죠. 또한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냐 라는 말씀은 좋은 일을 보면서 오래 살고 싶은 사람, 그 사람은 또 누구냐 라고 그렇게 번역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누구나 장수를 하고 싶지만은 생애 가운데 누가 흉사를 많이 보기를 원하겠습니까? 다 좋은 일을 보기를 원하죠. 왕이여 만세수를 누리소서 이렇게 왕에게 축복을 하는데요. 이것은 번영을 누리기를 바란다라는 거죠. 왕이 오래 살면서 번영을 누리기를 바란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라틴 민족 사이에서는 이 산다는 말은 곧 형통하다. 형통하게 오래 살고 싶은 것입니다.
삶의 악한 일은 일부러 배제하고 싶은 것이 모두가 다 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현자들이 때론 삶에 대해서 참된 것을 알려주려고 하지요. 욕망을 품고 살아가는 우매한 자들에게 진실을 말하려고 하지만은 정말 제대로 그 길을 밝히고 있는가 하는 것은 의문입니다. 세네카라는 이 로마의 현자가 있습니다. 그는 삶의 유익이란 그 길이에 있지 아니하고 그 활용에 있다. 가장 오래 사는 자가 때로는 가장 미천한 삶을 살기도 한다. 그래서 이 오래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삶은 오래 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오히려 짧게 살아도 세상에 많은 유익을 끼치는 자들도 있다. 그렇게 지금 삶을 제대로 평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말이기도 하지만 성경처럼 정확히 그 삶을 알게 하지는 못하지요. 모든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다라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인생의 삶입니다. 불행의 연속 아니겠습니까? 저주받은 삶에 어떤 좋은 것이 있겠습니까? 단지 비참한 삶 가운데 지속되는 것에 불과하고 그 결과도 저주에 빠지고 마는 것입니다. 거기에 무슨 진정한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로 세움받은 자들은 신령한 복을 누리는 자들로서 영원한 생명을 취하게 됩니다. 그것이 정작 지극한 행복 가운데 영속적으로 거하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이죠. 불행하게도 이 땅의 사람들은 대부분 하나님 안에서 영속적인 삶의 행복을 누리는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도 그들 자신에게 내려질 불행을 자발적으로 끌어들이는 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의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예외 없이 다 행복을 원하지만 행복한 생활을 살아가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를 아는 사람도 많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인간들이 그들의 욕망의 강팍함 속에서 나타낸 어쩔 수 없는 우맹과 어리석음을 벗어나지 못함을 신랄하게 비난하고 있으면서 또 행복을 획득하려는 그들의 노력의 무의성을 신랄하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물거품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그들에게 유익한 것이면 무엇이나 찾으며 열심히 손에 넣으려고 하는데 반해서 100명 중 거의 한 명 정도 간신히 공정하고 정당한 방법으로서 평화와 조용하고 바람직한 인생의 상태를 배우려고 하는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다윗은 그에게 속한 자들에게 이렇게 자녀들에게 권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세상 사람들과 달리 하나님에게서 진심으로 신실하고 정직한 자들에게만 주시는 거룩한 행복을 기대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떤 다른 근원으로부터 행복한 삶을 기대하는 한 온 세상이 그들 자신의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속을 뿐이다. 또한 타락으로 치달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현자라고 하면 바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는 신앙의 선배들의 표현들이 아니겠습니까? 다윗은 우리에게 정말 이런 부분에 유익을 주는 좋은 신앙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에 그를 많이 배우고 그의 노래들을 이렇게 참 자주 살펴보고 묵상하는 것 우리에게 정말 유익하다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두 가지 반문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생애 즐거움과 행복을 갈망하고 있지만 그것을 얻고자 그에 노력하지 않고 헛수고를 하고 있음을 깨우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 때문에 오히려 많은 환난을 초래할 뿐임을 지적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바로 이것이 좋은 일을 보며 오래 사는 길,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함에 있음에 대한 말씀으로 이들을 또 그의 사랑하는 관계하는 자녀들이라고 표현하는 그들을 이렇게 말씀으로 옳은 길로 이끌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로 나아가는, 그래서 참된 행복을 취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누구나 행복을 원하고 오래 살기를 원하지만 하지만 참된 행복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는 없다 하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 보면서 하늘의 신령한 복을 받은 자로서 참된 길을 사모하고자 합니다. 인생들은 그 참 짧은 눈으로서 또 순간적으로 쾌락에 취하며 참된 행복이 아닌 망하는 그런 길로 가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고 저주받은 인생에 무슨 행복이 있겠습니까? 연속적인 즐거움과 영원한 복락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자신에게 행벌을 내리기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한 채 욕망과 또 욕심으로 모든 것을 추구하고 갖고자 하는 이런 사람들, 올바른 방향으로 방법으로 참된 행복을 취하지 못하고 악한 것으로서 참 만족하려고 하는 인생들의 모습과 달리 그리스도인들은 정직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삶을 통해서 또 생애 수고와 또 노력을 통해서 정당하고 공정한 것으로 취하려고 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통해 많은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진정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는 그러한 참된 지혜를 가진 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인생의 복된 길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제시해 주시고 또 신앙의 선진들의 아름다운 신앙관을 우리에게 참 자주 반복하여 묵상하도록 노래로서 주신 시편의 감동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 말씀대로 오래 살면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는 길을 찾고자 하는 바른 길을 걷는 자들이 다 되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인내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걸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